안녕하세요, 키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푸링님과 교환한 포장용품 후기 영상이에요. 저는 아직까지 구성 영상도 찍질 못했는데 푸링님은 이렇게 저한테 벌써 포장을 해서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얼른 이거 풀어보고 푸링님 것도 이쁘게 구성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 짜잔! 우와! 푸링 되게 이쁘게 <laughs> 포장해주신, 세상에! 아니, 푸링님이 저한테 먹을 걸 이만큼이나 주셨어요. 일단 저는 푸링님이랑 5만원어치 교환을 했고요. 요거 하나하나 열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요거 덤. 오, 오레오. 이 우유에 찍어 먹으면 맛있는 오레오. 딸기크림 오레오? 저 딸기크림은 안 먹어봤어요. 오, 감사합니다. 이건 뭐지? 잘 먹을게요. 푸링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먹을 걸 챙겨주셨고, 그 다음 요거 한번 열어볼까요? 짜잔! 이렇게 이쁘게 푸링님 매미로 마감이 돼 있어요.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 이건 덤이네요. 그리고 이거는 푸링님 쪽지 같은데 이거 한번 읽어보고 올게요. 이렇게 쪽지가 두 개가 있는데 일단 요거 먼저 읽어보고 올게요. 우리 푸링님이 귀엽게 편지를 써주셨어요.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비밀입니다. 저 혼자 읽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푸링님. 우리 푸링님께서 제 영호 팬이라고 해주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요거 읽어볼게요. 요거는 체크리스트 같은데요. 교환물품 5만원, 푸링이의 마음이 담긴 덤, 먹거리, 키니를 사랑하는 푸링이의 마음. <laughs> 요거는 제가 마지막에 체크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거 덤까지 챙겨주셨어요. 어머, 요 떡매 너무 귀엽다. 다꾸할 때 굉장히 귀여울 것 같은 이런 떡매랑, 어머, 이거, 모찌잖아. 헐, 귀여워. 이거 이름 뭐예요? 헐, 귀여워. 겁나 귀여워. 귀여운 거랑, 이거 찌우잖아. 헐, 처음 본 떡매들이 엄청 많아요. 요거는 저도 갖고 있는 푸링님 떡매 이거. 그리고 이것도 모찌다. 모찌가 충전하고 있네. 모가도 귀엽죠, 엄청. 요런 Better Than Cherry 요런 떡매도 있고요. 요거 약간 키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거랑 요런 떡매랑 이렇게 보여주셨어요. 푸링님이 덤으로 이런 귀요미 떡매들을 보내주셨고요. 다음 요 팝콘 봉투 열어볼게요. 자, 여기 뭐가 더 있을까요? 떡매들이네요. 오! 요거 푸링님 출처 스트로베리 파우치랑 떡매. 요 복숭아 베어. 그리고 레드벨벳 케이크. 그리고 요 푸링님 출처 인스들. 이렇게 5장 이렇게 왔어요. 5세트 이렇게 왔고요. 그 다음 수봉. 오, 요거 수봉도 꾸며가지고 보내주셨어요. 헐, 엄청 이쁜데? 우와. 우와, 우와. 세상에. 요거는 나중에 열어보고 요거 먼저 열어볼게요. 팝콘 먼저.
님이 포장을 굉장히 꼼꼼히 해주셨어요. 2중 3중으로 막. 요거는 도무송들 같은데요. 짠! 이거 제가 좋아하는, 제가 굉장히 잘 쓰고 있는 요 모찌 덤 도무송. 저 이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요거 더 생겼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 푸링님 추천 매미들 이렇게 요거 4세트? 아니네요. 더 있네요. <laughs> 이렇게 5세트? 아, 뭐야, 섞여 있잖아. 이렇게랑 이렇게 이렇게. 아, 덤도무송이 더 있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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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요거 2세트, 그리고 요 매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세트, 그리고 요 매미 네임택 4세트, 그리고 제가 잘 쓰는 요 덤 도무송은 4세트 이렇게 왔어요. 그 다음에 요 키치한 마감용 레인보우 파티 도무송. 다음 요거 요 수봉 열어볼게요. 푸링님이 이 수봉을 굉장히 예쁘게 잘 꾸며주셨어요. 저 요거 수봉 꾸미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저도 제가 시간이 나면은 수봉 꾸미는 영상도 가져와 볼게요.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 짠! 푸링님의 단짝 인스들 요 3세트 왔고요. 물개 인스도 2세트, 그리고 후르츠 안경 5세트 이렇게 왔어요. 그리고 요 랩핑지, 양념 랩핑지도 이렇게 왔어요. 덤으로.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체크리스트를 한번 체크해보도록 할까요? 일단 교환 물품 5만원 잘 받았고요. 푸링님 마음이 담긴 덤도 잘 받았어요. 먹거리도 잘 받았고요. 키니님을 사랑하는 푸링이의 마음 완전 잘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푸링님. 짠! 이렇게 푸링님과 5만원어치 교환한 물품 후기였고요. 다음 영상은 제가 푸링님께 드릴 5만원어치 교환 물품 구성하는 영상을 갖고 오도록 할게요. 그럼 저와 교환해주신 푸링님 감사하고요. 이렇게 예쁘게 수봉도 꾸며서 주시고 먹을 것도 덤도 이렇게 푸짐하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푸링님이 주신 이 물품들 예쁘게 사용하도록 할게요. 그럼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